올해 서울 지역에서 공립초등학교 교사 임용시험에 합격한 114명 전원이 배치를 받지 못하고 전부 임용대기 상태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올해 1월 임용시험에 합격한 인원은 114명에다가 전년도 합격자 5명까지 배치를 받지 못한 것입니다. 출산율 저조 현상과 함께 정부의 교원 정원 감축 기조 속 합격자가 1년 이상 임용을 기다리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시교육청 관계자는 2017년 임용 대란 이후 올해까지 당해 합격생이 새학기에 전원 임용되지 못하는 현상이 6년째 지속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무소속 민형배 의원실에 따르면 2017년 이후 서울 지역 합격자는 임용시험 합격자들은 임용까지 평균 1년 4개월 정도를 기다려야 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번 임용시험 선발 규모가 예년보다 크게 줄었던 점을 고려한다면 사태의 심각성은 여전합니다. 또 최근 서울 출산율은 조사 결과 전국에서 가장 낮은 0.59명을 기록했습니다.